자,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도 사인 함수의 그래프 때처럼 선대칭 구조와 점대칭 구조를 반복해서 관찰할 수 있는데 그에 대한 얘기 좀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어, 일단 잘 알고 있는 사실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얻어지죠. 자, 그러니 위엔 사인 함수의 그래프 그려져 있는데 이 그래프를 좌표 평면상에서 왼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시키면은, 자, 그럼 아래쪽에 있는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얻어진다는 거고, 그 상황에서 생각을 좀 해볼게요. 상상을 좀 해볼게요. y는 x제곱이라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머릿속에 좀 떠올려 봅시다. 자, 그 포물선을 갖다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킨다 칠게요. 자, 그럼 평행이동된 그래프에서 대칭축을 그으면 원래 함수의 그래프의 대칭축이랑 위치를 비교해보면 그래프가 평행이동되는 만큼 대칭축도 같이 따라 이동하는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죠? 자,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 그래프가 평행이동되는 만큼 이 그래프에다 그을 수 있는 대칭축이 같이 따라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가지고 x는 이분의 파이, x는 이분의 삼 파이, x는 이분의 오 파이 이런 직선들이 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 대칭축이었다면은, 자, 그 직선들을 이분의 파이만큼 x축의 음의 방향으로 이동시켜 아래쪽으로 들고 내려오면 x는 제로, x는 파이, x는 이 파이 같은 직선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 대칭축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대칭 구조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에서 반복적으로 관찰이 되게 돼 있는데 사인 함수의 그래프 때처럼. 그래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역시 함수값이 맥시멈 찍고 미니멈 찍고 할 때 그때 그 그래프상에서 선대칭 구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점대칭에 대한 얘기도 해보자면, 자, 뭐 점대칭 구조를 보이는 대표적인 함수의 그래프, 예로 들자면 y는 x분의 일이라는 유리함수의 그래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그래프를 머릿속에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나서 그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럼 평행 이동된 후의 그래프 역시나 점대칭 구조를 보일 것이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 이동된 후의 그래프의 점대칭 구조의 중심점의 위치를 비교해보면 그래프가 평행 이동되는 만큼 점대칭 구조의 중심점도 같이 따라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것처럼 사인 함수의 그래프도 이 원점 파이 영이라는 점, 이 파이 영이라는 점, 이런 점들에 대해 대칭이니까, 자, 위아래로 그래프 비교하면 평행 이동된 관계다 생각해서 이 점대칭 구조의 중심점도 따라 이동된다라 생각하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역시 이런 점, 자, 또 이런 점, 또 이런 점, 또 이런 점에 대해 대칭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함수값이 영이 될 때, 즉 함수의 그래프가 x축을 뚫고 지나갈 때, 그때 자, 점대칭 구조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상에서도.
그러면서 사인 함수에 대해서는 점대칭, 선대칭에 대한 얘기를 수식과 함께 점검을 하면서도 해봤었는데, 자, 뭐 그냥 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 버전을 지금 보고 있는 거니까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상에서는 뭐 수식과 함께 점검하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점대칭, 선대칭 구조가 반복해서 관찰이 된다는 건, 자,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수식을 통해서 뭐 점검하고 그런 시간은 가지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대칭성을 고려했을 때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상에서도 사인 함수 때처럼 얘기할 수 있는 거는 x의 값이 영에서 이분의 파이일 때까지 예를 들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정확히 우리가 그려놨다 칩시다. 자, 이렇게 곡선을 그려놨어요. 그러면은 점대칭이니까 그 파트의 곡선을 회전을 시켜갖고 이쪽 파트의 곡선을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선대칭이니까 이때의 그래프를, 자, 이 축 기준 이 접어 가지고 여기 그래프를 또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점대칭이니까 이 그래프를 회전시켜서 여기 그래프를 또 얻을 수 있고, 그렇게 얻어낸 한 사이클의 그래프를, 자, 그냥 양쪽으로 무한 반복해주면 되니까 결국 아, 이 섹션의 곡선을 잘 그려냈다면은, 자, 그 곡선을 회전시키거나 또는 뒤집어가면서 나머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다 완성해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맞죠? 사인 함수 때와 같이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일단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 상에서의 대칭성에 대한 얘기까지 정리를 해보고 나서 이제는 남아있는 함수, 탄젠트 함수에 대한 얘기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